완전히 진짜 S자야, S자. 근데
음.
두 분이세요?
그게 한 네 명이요.
세 분이세요? 네 명.
예. 그게 거기가 이제 아주 처음에 갈 때는 내가 한 뭐 삼십 분? 이제 그 정도 걸려 딱 거기가 거기 가는 데가. 나중에 내가 내가 이번에는 뭐 뭐 몇 분 안에
그래서 아빠가 도움이 되는 건지 같이 가줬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. 아니 근데 또 가가지고 경찰은 이거 그러니까 야 우리가 잘못했다 그러는데 괜히 또 거기서 막 옮기고 또 막 이러면 인간 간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오기를 우리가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말이 되냐고 또 따지고.
참. 지금 여기 올, 올, 올 때 좀 그랬겠다. 거기 저, 어.
음, 아니 그 경찰서 가라고 할지는 몰랐지. 그냥 보험 처리했으니까 거기서 알아서 그냥 해주고 끝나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경, 어, 아까 경찰서 혼자 간다 그러니까 아, 그러니까 아빠도 같이 가줬어야 예, 같이 가줬어야 되는데 싶었는데 아, 또 생각해보니 <laughs> 아빠가 간들 또, 또 거기 가갖고 벅벅 웅기기나 하고 왜 이게 말이 안 되냐고 또 소리 지르면 에이, 저보다는 여기 온 게 낫, 낫겠다 싶은 생각이 또 들었어.
아, 야, 또 혼자 경찰서 보내기가 또, 어, 간다 그러니까, 어, 그치. 그 딸내, 그것도 딸내미를.
어, 어. 그럼 줘. 아, 상관없지, 경찰이. 뭐, 뭐. 그래서 보험 아저씨하고 얘기하는 게 더 낫지. 다, 빨리 알아서 하겠지, 뭐. 음, 이제 이미 뭐 된 거 어떡해. 아,
이 아저씨들 했던 거를 이 아저씨들이 갖고 오나? 왜 알아?
어, 해, 했던 거 이 아저씨들이 갖고 오는 거래요.
아,
해 뜨면
그런 식으로.
어, 갖다 준다 그러면 아마 못 믿어서 거기 서 있을걸? 자기가 <laughs> 갖고 올걸? 중, 중간에 어디로 갈지 알고.
돈도 냈겠다.
음, 돈도 다 냈는데 중간에 그래서 못 믿어서 <laughs> 지키고 있을 거야.
맞아. 응.
음. 어머, 안 하네요, 진짜?
그러니까 오늘 안 하네. 내가 하- 했으면 카톡으로 오거든.
음, 맞아.
어, 어.
시작한다고 여기 뜨는데. 아, 안 하.
뜨는데 아, 우리 안 와서 어, 내 지금 하는 게 아닌가 지금 오늘 관계 없나 보다.
음,
아, 옛날에 진짜 일정을 깨고 있었는데 올해 하도 못하니까 어, 아까워.
맞아. 아유, 아, 먹냐 이러고 대답을 기다려야지. <laughs> 나는 빨간 거 먹는다 그러면은 뭐하러 물어봐.
네. 나는 아무거나.
빨간 게 오히려
얘기해봐요.
어? 아니, 왜 물어보는 거냐고.
독한 게 훨씬 나아, 그게.
이거 좀 해봐봐. 내 이 손톱 있지 다 나가가지고 아, 손톱 근데 진짜 힘.
그래, 그래.
나는 빨간 거 먹을 거 이러면 되지.
<laughs> 그러니까 뭐하러 물어봐.
뭐하러 그렇게 물어봐. 그러니까 술이 하도 열어가지고.
사람 여기 막, 사람 여기 막장은 없나?
막장요? 저거 막장 만들면 되지.
아, 만들어줄게.
아,
아무 때나, 아무 때나 막 만들시면 안 돼.
다른 것도 먹을 거니까요. 예.
음, 알겠습니다.
예.
매운탕 끓여서 나갑니다. 매운탕은 이만 원이에요.
아, 매운탕.
네 분 드시는데.
예, 예.
좀 이따 조금 이따 주세요. 매운탕은 요거 먹고요.
매운탕은 네.
내가 운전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그래도 맛은 좀 따라야.
아, 아니면, 안 되면 대리면 되지, 뭘.
대리 아,
아유, 내가 운전하면 되지 뭐.
그래?
그래.
굳이
그래.
숟가락 한 잔 줘.
내가 그렇게까지 내가 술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대리까지
아.
저기, 드라이버 안 맞으니까 오늘 드라이버.
부를 만큼. 그러니까 오늘 드라이버 진짜 안 맞아. 어떻게 이렇게 안 맞냐?
야,
그래도 뭐 제일 잘 치더만.
그래도 맨
정말 이제,
맞아.
마지막 홀은 그나마
드라이버 안 맞아도 제일 잘 쳤어.
그러니까
음, 아니 그냥 그나마 맨 마지막 홀은 좀 잘 쳤어. 잘 맞았어 방향이랑.
이거 알고 알고 먹어야 되는데 요게 뭐냐면은 아까 그 하얀 거.
아까 그거 하얀 거.
새꼬시.
그 다음에 얘가 복어.
아, 보고?
얘가 보, 아, 복어. 복어 한 마리 잡았잖아.
이거가.
요거 복어.
이건, 이건, 이건 새꼬시.
요게 장, 장 도다리 새꼬시.
도다리 새꼬시.
도다리 새꼬시. 그리고 얘는 아까 그 뱃살. 얘의 뱃살.
나는 뭐, 회 먹을 때 그냥 깨끗하.
음, 맞아.
막창이 맛있어.
음,
이게, 이게 문제의 방어구만.
맛있네. 쫄, 맞아. 쫄깃하다. 맛있네.
식감이 좋다.
음.
음. 막창이나 먹으면 맛있어.
네. 생각만큼 썩 그렇게 찰지진 않다.
음, 생선은 쫄깃이 맛있구만.
아, 얘도 하나 먹어볼까?
뱃살이 맛있다.
소리 소리 들어가? 또 오늘도?
음.
보고.
이거?
어우, 고추 엄청 매워. 으악! 어우, 고추 너무 매운데 이거?
여기까지 생겼네.
응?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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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생각나요. 어휴, 무서운데. <laughs> 무서운데.
네. 도다리 섞어서.
아유, 그 육십 대 후반 노인네들인데 배부른 소리야. 밥 먹지 않죠.